토론토 블루제이스가 볼티모어와의 더블헤더 1차전에서 류현진이 선발 등판한 경기에서 류현진은 부진했지만 팀은 기적처럼 11대 10 역전승을 거두며 1차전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류현진 7실점, 스트리플링 3실점으로 4회까지만 10실점을 하면서 류현진이 패전 투수가 유력한 상황이었는데 토론토가 이걸 뒤집었습니다. 6회까지 7대 10으로 뒤진 상황에서 다음 2차전까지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서 포기하기 딱 좋은 마지막 이닝인데 토론토의 가을 야구의 간절함이 제대로 통했습니다. 마지막 7회에 선두타자 에르난데스의 아슬아슬 2루타부터 시작해서 구리엘의 장타로 1타점, 램의 희생플라이 타점으로 쫓아갔습니다. 투아웃 상황에서 최근 부상 복귀하며 부진한 슈퍼스타 스프링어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스프링어가 어깨가 처져 있으면서 한숨을 쉬는데 마치 하필 왜 내 차례 이런 상황이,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스프링어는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경험한 슈퍼스타 아닙니까? 네. 설마라는 생각은 해봤죠. 그러면 역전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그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2구 만에 좌월 홈런을 치며 기적의 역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7회 말 로마노가 무실점으로 막으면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하죠. 네, 토론토는 다시 흐름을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류현진의 등판, 그의 투구는 역부족이었다. 네, 이 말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류현진이 완벽한 컨디션이면 분명 최강 투수 중 한 명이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류현진은 4일 쉬고 등판하는 일정에 맞춰졌고 4번의 스케줄 변동 끝에 본래 예정대로였던 4일 쉰 더블헤더 낮 경기에 볼티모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잘해주길 바라지만 신경이 곤두세워 있었습니다. 뻐근했던 팔 회복되었을까? 4일 쉬고 전력 투구의 결과는 어떨까? 네, 우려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1회 류현진의 최고 스피드는 91마일이었습니다. 1, 2번 타자까지는 잘 잡았지만 4번 타자 산탄데르에게 최고 구속 91마일이 2점 홈런을 맞게 되었습니다. 전력 투구인데 최고 구속 91마일이면 류현진은 컨디션이 좋지 않다는 거죠. 네. 혹시 류현진의 작전이 바뀐 건 아닐까 그래도 기다려봤지만 류현진은 양키스와의 경기에서 던졌던 류현진이 아니었습니다. 이후에는 페스트볼 사용이 더 줄어들었고 최고 구속은 90마일까지 줄었습니다. 변화구 승부로 버텨보려 했지만 제구마저도 안 되면서 불안감만 높아졌습니다. 이외에도 실점을 할 때는 이미 마음 접었습니다. 차라리 팀의 승리가 중요하니까 류현진을 빨리 교체해주길 바라는 이상현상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컨디션 안 좋은 상황에서 류현진이 망한 걸 한두 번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제발 좀 바꿔달라는 마음이 <laughs> 간절했습니다.
류현진은 2회에 5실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몬토요 감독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류현진을 계속 믿어줬습니다. 상황을 보면 토론토는 강팀을 상대로 엄청난 승리를 거뒀지만 볼티모어를 만난 후 레이도 무너졌고 메리웨더도 무너졌고 결국 어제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류현진도 무너지는 중이었고 이 정도면 볼티모어 타선이 이전 강팀보다 낫다고 밖에 볼 수 없었죠. 네. 이미 시즌 포기다 보니까 맘 편히 경기를 하다 보니 자기 스윙이 잘 되나 보더라고요. 네. 류현진은 5실점 상황에서 3회 만루 상황까지 맞았습니다. 그래 차라리 이제라도 류현진이 교체되길 바랬고 몬토요 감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례적으로 몬토요 감독이 류현진과 대화를 나누면서 또 믿어줬습니다. 네, 몬토요 감독 참 착하죠. 네. 류현진이 이 믿음에 보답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미지 제대로 추락했습니다. 또 2실점을 하고 그때서야 류현진은 강판되었습니다. 류현진을 믿어준 거 너무 고마운데 왜 이렇게 몬토요 감독은 우리 생각과 다를까요? 네, 공이 거의 배팅볼 수준이었는데 말이죠. 네. 그렇게 류현진은 마음 무겁게 본인 역할을 못하고 내려갔고 스트리플링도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160km 투수 피어슨이 올라와서 2이닝 무실점으로 막아준 것이 희망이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토론토는 타선이 정말 강합니다. 게레로 주니어는 42호 홈런에 게레로 주니어 홈런, 젠슨 홈런, 기적을 만든 스프링 홈런까지 홈런만 4방을 쳤고 에르난데스는 3안타를 쳤습니다. 네, 정말 대단하죠. 네. 2차전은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 네, 저는 알 수 없는데 2연승 꼭 거두길 바라보면서 류현진 선수 다음에 얘기합시다. 네, 류현진 힘내요! 네, 토론토 파이팅!